아.
Ladies and gentlemen, let me introduce me. Here I come. Yeah. Here I go.
네.
어, 잠깐만.
어, 왜요?
왔네, 왔네. 혜진이, 혜진이 약간 눈.
<laughs> 내려.
<laughs> 혜진아!
안녕하세요.
어, 이게 누, 이게 누구야?
아, 혜진아, 네가 아파타.
아, 아니야, 아니야.
옆에 뒤로 가.
안 돼, 안 돼, 안 돼.
성규 뒤로 가.
아, 진짜. 안 돼.
아, 이 토크가 너무 필요해.
어, 혜진아, 여기 앉아, 여기. 어, 앉아, 앉아, 앉아. 앉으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형 혹시 일부러 문 안 열어주시는 거 아니죠?
먹을 거 아니에요.
형, 저 태워가셔야 돼요.
그냥 가요.
문, 문.
그냥 가요.
혜진아, 벨트해.
아, 문 열렸다. 어.
혜진아, 반갑다. 얼마 만이니, 혜진아, 이게.
반갑습니다.
어우, 내 친구, 내 친구.
안녕하세요. 한혜진입니다.
알겠어, 알겠어.
예.
잠깐만.
어, 또 하자고요.
백오십 개. 너 잘 세?
어.
예.
시작이네, 시작.
아!
아, 이게 혜진아, 긴팔 입어야겠다.
왜요?
저게 왜 다쳐.
더운데?
다쳐, 다쳐.
아, 여기를 다친다고요?
그렇지, 그렇지.
조심해야 돼.
혜진아, 긴팔 입어야 돼. 아, 혜진이 정말.
왜요?
아이,
아, 지금 일하는 복장이 이게 뭐야. 지금 뭐 팔토시를 하고 있고 지금.
어, 이거 일하는 데서 산 거예요, 오빠.
진짜?
그럼요.
네가 하니까 멋있어 보이는 건가?
에이. 그럼요. 이거 엄마 가는 그 농자재 파는 데서 산 건데.
시끄러워.
근데 이렇게 <laughs>
이래, 이래. 형, 자리 바꾸시면 안 돼요?
야, 지금 얼마 했다고 자리를 바꿔. 알았어, 내가 그럼 그 위에서 할게. 일로 와.
아니에요, 형님. 제가 해야죠.
야, 근데 너 진짜 허리 조심해야겠다.
야, 이거 잘못하면 그리고 우르르 무너질 수 있으니까 조심해야 돼. <laughs> 야, 야, 뭐, 뭐, 이게 뭐야?
조심, 혜진이 조심. 내 친구 조심해.
저 진짜 갑자기 확 불안이 엄습해오는데 정말 일만 하다 갈 것 같아요.
어?
진짜 일만 하다 갈 것 같아요.
아, 일만 하면 돼, 일만 하면 돼. 아, 근데 이제 간간히 토크를 내가 이제 물어볼 테니까 그, 그거에만 답해줘.
알겠습니다.
아,
와, 야, 나 내일 손목 못 쓸 것 같은데?
그러니까 조심해, 조심해.
이게 또 그냥 헬스클럽에서 무거운 쇳덩이 드는 거하고 좀 달라.
그치.
그러니까요.
뭔지 알지?
아, 운동이라고 생각해야지.
이게 일하는 근육하고 좀 다르다니까?
그냥 주는 게 더 편하지?
어, 그래, 그래.
이게 떨어지냐, 폼이.
혜진아, 지금 머리 가를 때가 아니야.
오빠, 보세요. 그냥 딱 봐도 제가 더 훨씬 많이 했어요.
아, 진짜. 혜진아, 이거 봐라.
보이는데.
이거 두 개 이렇게 봐. 어?
처음이잖아요, 오빠.
<laughs> 너 봤니?
<laughs> 지금 처음.
너 봤어?
저 계속 보고 있어요, 오빠.
혜진아, 아니 코펠 왜 이렇게 갖고 다니냐고.
자, 일단 하나씩 가지고 가보자고요.
이거 하나씩 띄고 하면 되겠네요, 그죠?
예.
아, 하나 띄, 성규야, 하나 띄면 된다.
아, 오케이. 하나 띄고.
한 칸 띄고 여기.
예.
야, 이거,
예.
야, 이거 올라가고 내려가는 게 문제구나.
등산 왔다 생각해야 돼요.
와.
와, 장난.
와, 진짜 못해.
야, 이게 비가 와가지고 산이 좀 미끄러우니까 조심해야겠다, 진짜. <clears throat>
야, 너 이거 불편하지 않니? 내가 해줄게. 일로 와봐.
어. 좋은 사람이에요.
너한테 딱 맞춤이야, 여기.
오, 있구나.
야, 그래도 혜진이가 참 알뜰하게 챙기네. 근데 왜 이렇게 방송 쪽에는 약간 까칠하다고 소문이 났지?
실제로 안 그렇더라고, 진짜.
혜진아, 나도 그거 없니? 야,
아, 형.
근데 혜진이가 이런 거 우리 세 개 이렇게 다 챙겨오고 그랬네.
좋은 사람이에요.
야, 근데 혜진아, 네가 생각보다 되게 따뜻하다, 애가.
네. 아유, 아니에요.
따뜻해요. 체온도 높아요.
야, 나하고 혜진이랑 톡할 때 너 빠져있어. 알았지?
알겠, 알겠습니다.
너 한 번만 네, 네 육성 나한테 얹으면 가만 안 둔다.
알겠습니다, 형님. 위험했다.
아, 얼굴에 거미줄이 붙었어.
괜찮아?
아, 키가 커서 그런가 봐. 항상 거미줄이 걸려, 얼굴에.
아, 어, 나 아직 괜찮아.
넌 그런 거 못 느끼냐? 네가 나보다 더 큰데 뭔 소리야.
왜 나한테는 안 물어보니?
아, 오빠 저보다 작으셔서. <laughs>
<laughs> 야, 한혜진, 야, 그렇게 안, 안 봤는데. 야, 너 지금 그 워크맨 하면서 제일 힘든 일이 뭐였니?
저는 에버랜드, 에버랜드
아, 진짜?
에버랜드 뭐 했어?
같이 타줘야 돼. 무서워하는 손님이 있으면
아,
진짜 그런 서비스도 있어?
어, 같이 맨 뒤에 타주는 서비스가 있어. 태어나서 처음 탄 거야, 거기서. 근데 어, 무섭더라고.
아, 너도 높은 데 싫어하는구나.
음, 나, 나 무서워해. 겁이 많아.
아, 키 큰 애들이 그런가? 오빠는 높은 데 안 무, 안 무서우시죠?
어우, 너무 무서워하지.
근데 형 지금 제일 높은 데 계시잖아요.
잘한다, 장성규.
무섭지 않으세요?
어때요? 그렇게 높은 데 있는 기분은?
뭐, 그래서 뭐,
산소가 좀 희박하거나 그러세요?
<laughs> 뭐 괜찮은데?
어, 역시.
와, 겸손하기까지.
아, 역시.
국본 달라.
아, 우리 남대문.
배워가자, 우리 많이.
원이야, 한번 나와주면 안 되겠니? 너무 열받는다, 쟤들 때문에. 쟤들 꿍짝이 너무 열받아.
형 비키세요.
아이고, 사모님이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이고.
와, 아우, 고우셔라.
아니, 이거를 그럼 저희한테 얘기하시지.
그니까, 들고 올걸.
저는 간단한 건 줄 알았는데 이거 이게 뭡니까?
여기 뭐냐면요. 저희가 재배한 버섯으로 버섯 찰솥밥이라고 밥을 떠서 어, 비벼, 비벼 드셔도 되고 그냥 드셔도 되고.
이거 비벼가지고. 아, 예.
그다음에 여기 누룽지 물안에 집에다 떠놨다 있다가 누룽지까지 드시고.
아, 이거는 너무 감사합니다.
와.
진짜 너무 잘 먹겠습니다.
아,
아유,
와!
어유, 이거 봐. 야, 이거 오늘
와!
대박.
진수성찬.
아,
야, 어, 좀 제가 할게.
어유,
이렇게, 이렇게 들면 돼요. 밑에. 이렇게 잠깐이라도
예. 잠깐요.
아, 너무 잘 먹겠습니다.
이렇게.
아, 이제 식사하시고,
어, 진짜 맛있겠다.
예.
식사하시고 두 시에 봅시다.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예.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모님.
사장님도 식사하시는 거죠?
예, 예, 우리 밥 먹으러 갈게요.
저희 이렇게 차려주시고 라면 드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많이 해가 왔어요.
아니죠, 예, 예.
감사합니다.
사장님도 이렇게 드셔야 돼요.
예.
네. 야, 진짜 대박이다.
아니, 근데 이거는 진짜, 야, 이거, 이거, 이거 한잔 해라.
짱이다.
오늘 진짜 고생했다. 아이고, 혜진 씨.
와, 감사합니다.
아유, 성규야.
감사합니다, 형님.
저기, 프리를 축하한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어.
많이 알려주십시오.
나도 일단 한 잔 받을게.
그럼요, 그럼요.
우와.
응. 응, 그래도.
형, 형님 술 받으시는, 우리 같이
야, 네가 따를래?
아니, 네가,
따르자.
그래.
같이.
와.
야, 내가 무슨 너네 조상님이니?
<laughs>
이거 왜 너네가 둘이.
어, 영광, 너무 영광이죠. 제
네,
그래.
술도 안 드시는데 언제 술을
진짜로.
자, 일단.
따라보겠어요.
자, 우리 또 성규의 프리와 또 앞으로의 또 무궁무진한 우리 두 사람의 발전을 위하여!
술잔에. 감사합니다.
자, 우리.
위하여!
아니, 술도 안 드시는데 왜 이렇게 우렁차게.
야, 이거.
보통 밥이 아니야, 오빠.
아. 음.
응?
맛있다.
어? 이거 지역 막걸리다.
야, 이거 저 밥이, 아, 이거.
야, 이 버섯 봐.
아, 이게 버섯 향이 확 올라온다.
와, 진짜 맛있겠다.
이거 저 제육 넣어가지고 간장 살짝 넣어서.
네. 예술이다. 어떻게 이거?
아, 보통 음식이 아니다.
음! 너무 맛있다.
네?
야, 혜진아, 너 고기도 안 넣어서 먹는구나.
아, 근데 고기를 같이 비비면 고기를 얼마나 먹었는지 모르기 때문에 <laughs>
그래서 고기 같이 안 넣어 먹는 거야?
따로, 따로 먹는 게 편해요.
멋있다.
에휴, 아유.
리스펙. 아, 너무 맛있다.
야, 근데 너무 맛있다.
미쳤다, 진짜.
음.
와.
아, 근데 버섯이 진짜 맛있다.
음. 와. 형님과의 첫 식사다, 나는.
나 처음이야.
진짜로? 나 너무, 너무 신기해.
응. 신기해.
음.
그러니까 너는 재석 오빠 연예인으로 보이는구나.
당연하지.
음.
넌 형이 우스워?
아, 그 얘기가 아니었잖아.
아, 그 얘기 아니었어요?
응. 음. 아, 이거 파라솔 진짜 불편하네. 제육볶음을 이렇게 돌려서 먹어야 돼.
이걸, 이거 빼드릴까요?
어? 야, 이걸 이렇게 못하고 계속.
아, 이거 나물 다 넣으셨죠?
아, 됐어, 됐어.
아, 이렇게 옮기시면 되잖아요.
아, 혜진아, 너 따뜻하다. 너 왜 이렇게 따뜻하니?
세상이 아니라 머리를 쓰세요, 오빠.
아, 오케이, 오케이. 네 말이 맞다.
음.
응. 야, 나에 대한 오해 있냐, 혜진아?
음.
세다.
음.
까칠하다.
본인 스스로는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다 맞는 말이에요. 전 부정하지 않거든요.
그럼 그거 오해가 아니에요.
근데 내가 친구로서 이렇게 껴들어서 미안한데 혜진이가 겉으로 그런 것 같잖아요.
그렇네요.
속으로 되게 여린 것 같아요.
음, 아, 되게 따뜻한 것 같아.
음.
솔직히 있어 보니까, 오늘 잠깐 있어 보니까 따뜻한 것 같아.
음. 눈물도 많을 것 같고.
혜진 눈물은 없을 것 같은데.
아, 너무 잘 울어요.
그래?
음, 네.
큰일이에요, 큰일.
내가 사람을 잘 못 봐.
왜 이렇게 못 봐요, 오빠?
음.
방송을 그 정도 했으면 <laughs> 삼십 년 가까이 하셨어요. 그래서 그만큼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음.
형도, 나도 나 되게 가리는데.
낯도 많이 가리고.
저는 의외로 낯을 안 가려요.
아, 그래?
아, 그래?
네.
음,
아, 내가 나이가 먹어가는구나 이렇게 느낄 때가 모르는 사람하고 얘기하고 있을 때. 마트에 가위를 사러 갔는데 아무리 찾아도 가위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모님 가위 어디 있어요? 주방용 가위요. <laughs> 이러면서 한참 서서 얘기했거든요. 약간 그럴 때 아, 내가 나이 먹었구나.
음, 나이를 먹었구나.
네.
요즘에 길에 다니는 애들이 너무 예뻐 보이고 애기 많이 낳고 싶다는 생각만 들고.
음, 맞아.
음.
이게 진짜 결혼해서
맞는 말이야.
응, 달라졌어요.
그 전과 후가 좀, 마- 좀 바, 달라져.
근데 확실히 결혼하면 애가 예뻐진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장난 아니야.
내 애도 예쁘지만 남의 애도.
당연하지.
장난 아니야. 권이었던 거야.
아, 그러니까 이게 결혼한 사람들끼리 자꾸 모여 있을 수밖에 없어.
근데 너무 짜증나요.
열받지?
네.
그래, 맞아.
이제 안, 거의 안 남았어요. 근데 진짜 웃긴 게 집에 가만히 있으면 하루 종일 전화 한 통화도 안 오고 문자 한 통 안 오고 집 초인종도 한 번 안 눌리는 날이 있어요.
음.
너무 좋아.
음, 그래서 너무 좋다고?
너무 좋은 거예요.
아, 근데 그럴 수 있어. 음.
네.
진짜 혼자 있어서 오롯이 나 혼자 그냥 나한테 내가 하고 싶은 거, 내가 진짜 안 하고 싶으면 아무것도 안 할 수 있는 그거 정말 좋지.
맞아.
너무 좋아요. 약간 두렵더라고요.
아, 그래.
이렇게 살다가 누가 있고 그 누구랑 누가 또 생기고 또 생기고 또 생기고 또 생기고.
근데 음. 그런 사람이랑 결혼할 수 있어.
응?
그러니까 나 혼자 있고 싶다라는 그 시간을 존중해주는 사람하고 결혼하면 돼.
응.
어.
음.
그러면 너도 반대로 그렇게 해야지.
그래서 제가 아내한테도,
너도 그 저기 밖에 나가서 혼자서 영화 보고 할 때 너도 그렇게 해주면 너도 그래야 되지.
그래.
근데 너만 그러면 안 되지.
그래서 제가
너만 힐링하면 다, 다냐?
맞아.
말 좀 할게요. <laughs> 예, 예.
<laughs> 자식아, 너만 힐링하면 다야?
할 얘기, 할 얘기가 있어요, 저는.
어?
전 그만큼 했습니다.
너만 힐링하고 유미 씨는?
아, 나 다 했다. <laughs> 네, 할 얘기가 있어요, 제가.
아, 나 이 두 남자 너무 힘들어지려고 그래.
어. 아, 오후 작업도 만만치가 않네 이거.
대박이다, 대박. 야, 오늘은 그냥 무조건 웨이트야. 웨이트의 날이야, 오늘은.
아, 야, 혜진아 괜찮겠니? 야, 이거 나무가 큰데 그리고.
와. 아까랑 약간 다른데요? 나무가 자라나 봐요.
야, 이거, 와, 이거 이거.
여기다 놓으면.
야, 이거는 그냥 못한다, 야, 진짜.
그러니까 그때.
와, 이거 이건 진짜 지렛대로 해야 되네.
아, 이유가 있었네.
와, 이게 장난 아니다.
보통 일이 아닌데, 이거?
야, 이거, 야, 이거,
이걸 어떻게 뒤집어. <laughs> 오빠, 그 정도면 가로수 아니에요?
야, 이거, 야, 이거, 야, 이거, 야, 이거,
가로수? 이걸 어떻게 뒤집어. <laughs> 오빠, 그 정도면 가로수 아니에요?
야, 이거, 야, 이거, 이거 전봇대야.
가로수?
야, 그거 진짜 크다.
야, 이거, 아우, 야, 씨, 어우, 씨, 진짜, 씨, 어휴,
와, 이거.
오, 괜찮으세요?
어, 괜찮아. 아우,
와, 이거 진짜, 진짜 두껍다.
조심해야 돼.
야, 이거 장난, 야, 이건 진짜 장난 아니다.
조심해야 돼.
와, 씨, 와, 와, 이게 그리고 오랜 세월 물과 함께 이렇게 막 먹으니까 와,
와. 우와. 이게 물 먹었어요. 엄청 무거워, 그래서.
아,
와, 진짜 이거 누가 해, 와서.
야, 이거,
와. 우와, 진짜.
와,
와. 아! 으. 와. 야, 이거 진짜 쉽지 않다. 어우, 나도 힘 좋은 편에 속하는데.
우와. 우와. 내가 카메라에 궁뎅이를. 와, 지금 카메라가 뭐고 지금. 아유. 와, 진짜 장난 아니다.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오케이. 약간 요령이 생기네 이제. 이렇게. 혜진아. 이렇게.
와, 오빠는 힘이 좋으시니까 그걸 번쩍번쩍 드시는구나.
아. 차. 자, 여기 자, 하나, 자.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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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기 자, 하나, 자, 자. 차. 차. 차.
오빠 약간 무서울라 그래요. 저 이렇게 스트레스 푸시는 거 아니죠?
차.
요즘, 요즘 뭐 괴로운 일 많으세요?
차.
에? 토크 좀 하고 싶어요, 저.
어?
토크 좀 해주세요.
일해.
아니, 질문 할 거 많던데, 대부분.
일하라고.
아니, 토크 안 하실 거예요?
안 해.
하...
어우.
와, 저거.
어우.
아유, 아유.
어, 저거.
조심, 조심.
하샤샤.
아, 역시.
와.
그렇지, 그렇지.
진짜 힘 좋다, 오빠.
하샤.
역시.
우와. 와.
하자. 봤지? 힘이 이렇게 세져서 지금 이걸 목봉을 돌린다 지금. 하자.
아, 혜진 씨는 지금 힘이 없어 난리인데.
와, 진짜 왜 이렇게 얄밉지, 오빠가?
아우.
갖다가 이제 여기다가 담으셔요.
네.
네. 처음 따봐.
야, 이거 봐, 이거. 야, 버섯이 진짜 크다 이거.
야, 옹기종기 모여서도 낫네.
야, 이거 뭐.
버섯이 진짜 크네.
어우, 얼마나 신기하네. 요 사이에서 이렇게 버섯이 자라나는 게.
진짜
와,
와, 이게 뭐.
신기하다.
장난 아니다.
이 맑은 숲속에서 자라니까 야, 이게 안 좋을 수가 있겠니?
그러니까요.
그냥 먹어도 되겠다.
요거 수확할 때 기쁨이 있네, 이게.
뿌듯하다.
어떻게 이렇게 일렬로 폈냐? 일 층, 이 층, 삼 층 집이네. 진짜 웃긴다.
카메라?
아, 여기 좋은 게 하나 있다.
뭐?
진짜 일을 해야 되니까 카메라 등지지 말라 소리를 안 하네.
응. 그치.
그게 너무 좋다, 야.
리얼이니까. 맞네. 넌 일찍부터 모델 해가지고 이런 아르바이트 같은 건 한 번도 안 해봤겠다.
아, 맞아.
아.
나 알바해보는 게 소원이었어.
아.
알바 해봐, 안 해봤어?
그치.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얘는 열일곱 살 때부터 모델 했으니까 알바를 한 번도.
아.
그게 알바였지, 나는. 일 학년 때부터 했으니까.
그러네, 그러네.
혜진아, 모델 할 때 제일 힘든 게 뭐야?
네. 기다리는 거예요.
아, 너도 기다리는 거 싫어하는구나.
네. 거의 막 열 시간씩 대기했으니까.
음, 아, 대기 시간.
나도 성격 급해서 기다리는 거 제일 싫어하거든.
아, 진짜요?
기다리는 거 너무 싫어요.
어. 어, 혜진이 지금, 어우. 어, <laughs> 어, 야, 멋있다.
오, 와.
지금 멋있다. One, two, three.
그렇게 포즈가 빨리 나온 줄 아세요, 오빠?
아, 미안하다.
예, 역시 혜진이가 하니까
아, 근데 좀 전에 그 햇빛 받는 모습이, 아, 진짜 아주 굉장히, 어.
깜짝 놀랐어요.